가끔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? 내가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 이렇게 살고 있을까? 우리는 모두 언젠가 죽는다는 걸 알고 있지만 정작 그걸 진짜로 생각하며 사는 일은 많지 않죠. 그래서 이 책의 제목이 조금 낯설게 다가옵니다. 우리는 모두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라. 처음엔 무겁게 들리지만 이 책은 죽음이 아니라 삶에 대한 이야기예요. 어떻게 살아야 후회하지 않을까? 어떻게 해야 오늘을 더 사랑할 수 있을까? 그걸 아주 따뜻하게 말해줍니다. 죽음을 기억하면 오히려 삶이 선명해진다고 합니다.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쉽게 무뎌지죠. 짜증나고 피곤한 일들, 끝없는 비교 속에서 진짜 중요한 걸 잊고 살 때가 많아요. 하지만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그 순간 모든 게 달라집니다. 사소한 다툼이 의미 없어지고 미뤄뒀던 고마워, 사랑해라는 말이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말이 돼요. 죽음을 기억한다는 건 두려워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예요. 그걸 기억할 때 우리는 쓸데없는 걱정을 조금 내려놓고 진짜 중요한 일에 마음을 씁니다. 책 속의 한 문장이 유독 마음에 남습니다. 사람들은 시간이 부족해서 불행한 게 아니라 중요한 일을 나중으로 미루기 때문에 불행하다. 정말 그렇죠. 우린 늘 나중에라고 말합니다. 나중에 여행 가야지, 나중에 사랑해야지, 나중에 행복해야지. 하지만 나중은 약속된 시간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책은 말합니다. 미루지 말고 지금 하라. 오늘 하루 중 단 오 분이라도 내 마음이 하고 싶은 걸 해보세요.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며 잠시 눈을 감거나 소중한 사람에게 괜찮아? 한마디 건네는 것. 그게 바로 죽음을 기억하며 사는 삶이에요. 죽음을 생각하면 이상하게 마음이 조용해집니다. 미움이 줄고 욕심이 줄고 이 모든 건 결국 다 지나가는 일이라는 걸 알게 되죠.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. 죽음을 공부하는 건 결국 삶을 배우는 일이다. 혹시 마음속에 미워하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 감정을 조금만 내려놔 보세요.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정말 그 사람을 미워하고 싶을까요? 아마 아닐 거예요. 그 생각 하나로도 마음이 조금은 따뜻해질 거예요. 죽음을 기억하는 사람은 오히려 더 뜨겁게 살아갑니다. 하루하루를 허투루 보내지 않거든요. 책은 이렇게 말해요. 죽음을 기억할수록 삶은 더 깊어진다. 이건 무기력해지라는 뜻이 아닙니다. 오히려 그 반대예요.
오늘이 다시 오지 않을 하루라면 그 하루를 더 사랑하자는 거죠. 눈을 떴다는 것, 따뜻한 햇살을 느낀다는 것, 누군가와 웃을 수 있다는 것. 그건 아주 놀라운 일이에요. 살아있다는 건 아직 사랑할 수 있고 아직 무언가를 바꿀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. 책의 마지막 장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. 죽음을 생각할 때 비로소 삶은 완전해진다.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걸 삶의 방향으로 삼으라는 메시지예요. 삶이란 결국 언제 끝날지 모르기에 더 아름다운 것이니까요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, 혹시 마음속에 미뤄둔 일, 전하지 못한 말이 있다면 그게 바로 오늘 해야 할 일일지도 모릅니다. 살아있다는 건 아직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. 사랑할 수 있고 웃을 수 있고 누군가에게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뜻이죠. 우리는 모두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라는, 결국 이렇게 말합니다. 죽음을 기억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짜로 산다. 오늘 하루 그 말을 마음에 담아보세요. 하루가 조금 더 따뜻해질 거예요.